사월에 심는 작물 중 바로 생각나는 작물은 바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토양을 가리지 않고 광범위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오늘은 옥수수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 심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는 봄 재배의 경우 남부지역은 사월 초순에서 사월 하순에 파종을 하며 가을 재배의 경우 칠월 초순에서 칠월 하순에 파종을 합니다. 옥수수는 직파 방식과 육묘 방식이 있습니다. 옥수수는 발아 성공률이 높은 작물로 일반적으로 직파 방식을 많이 선호하지만 주변에 새가 많이 서식하는 경우와 냉해로 초기 생육이 좋지 않을 경우 육묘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텃밭 면적이 넓은 경우 모종을 심는 것보다 씨앗을 파종하는 것이 경제적이며 처음부터 직파 방식을 적용한 옥수수가 토양의 적응력도 좋고 옥수수 품질이 좋기 때문에 직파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거름 주는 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텃밭 면적에 맞추어 요소와 용성인비 염화가리를 화면에 나온 비율로 맞추어 밑거름을 주시고 석회와 퇴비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밑거름을 주고 난 나머지 요소는 옥수수 잎이 육 매 정도 되었거나 옥수수가 무릎 높이만큼 자랐을 때 웃거름을 줍니다. 다음은 두둑 만들기입니다. 밑거름 작업을 마친 텃밭에 파종을 하거나 아주심기를 하기 위해 두둑을 만들어야 합니다. 두둑은 일열 재배나 이열 재배가 가능하며 비닐멀칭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두둑 일열 재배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칠십오 센티미터 일항폭에 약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파종을 해주면 됩니다. 두둑 이열 재배 방식은 그림 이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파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씨앗은 두 알에서 세 알씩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파종을 해주며 제초제의 약해를 줄이기 위해 삼에서 사 센티미터 깊이로 파종합니다. 토양이 건조하거나 사질 토양에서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깊이로 파종합니다. 파종할 때 토양의 온도에 따라 발아 시간이 크게 차이가 나니 비닐멀칭 작업을 해준 토양에서 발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수확 즉시 드시는 것이 맛이 가장 좋으므로 한꺼번에 심는 것보다는 일주일 간격으로 여러 차례 나누어 심으면 오랫동안 맛있는 옥수수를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주기입니다. 옥수수는 건조한 곳에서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하지만 너무 건조하게 되면 영양분 흡수율도 떨어지며 생육이 부진해지고 잎이 연녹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토양의 흙이 언제나 촉촉한 느낌이 날 정도로 수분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아미삭이 나오는 시기와 수이삭이 나오는 시기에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토양이 건조하면 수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개화기를 기점으로 한 달 정도는 물을 흠뻑 주어야 합니다. 수정된 이후에 가뭄이 오거나 토양이 건조하면 옥수수 알이 작아지기 때문에 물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다음은 웃거름 주기입니다. 웃거름 주기는 총 삼 회 정도 줍니다. 옥수수 잎이 육 매 정도 되었거나 옥수수가 무릎 높이만큼 자랐을 때 첫 번째 웃거름을 주시면 됩니다. 이 차 웃거름은 옥수수 꽃대가 나왔을 때 주시고 옥수수 수염이 자라서 약간 붉게 물들었을 때 마지막 웃거름을 주시면 됩니다. 웃거름을 줄 때는 먼저 토양에 물을 흠뻑 주고 물이 토양에 완전히 스며들었을 때 추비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비한 비료를 주변 흙으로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복주기입니다.
옥수수는 줄기에서 뿌리가 발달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성장하면서 뿌리가 노출됩니다. 따라서 옥수수가 강풍에 의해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고 생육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김매기와 북주기를 동시에 해주면 됩니다. 비닐멀칭 작업을 한 상태라면 작업이 불가능하니 비닐멀칭을 조금 벗겨 작업을 해야 하며 강풍에 넘어가지 않게 조치를 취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곁가지 제거 작업입니다. 대부분 농가에서 곁가지를 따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옥수수 잎이 두 장에서 세 장인 경우 본잎에서 양분을 빼앗기기 때문에 곁가지를 제거해줍니다. 하지만 옥수수 잎의 수가 네 장 이상이 되면 양분을 원줄기로 보내서 오히려 성장에 도움을 주어 수확량을 늘려주며 옥수수가 쓰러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곁가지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상처가 생길 수 있어 수확이 감소할 수 있으니 곁가지는 따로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 작업입니다. 대표 병충해로는 깨씨무늬병과 깜부기병, 조명나방이 있습니다. 깨씨무늬병은 고온다습 기후에서 많이 발생하며 잎표면에 갈색 작은 반점이 생기고 점점 확대되면서 중앙 부위가 퇴색하여 태무늬 증상이 나타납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저항성 품종을 심거나 종자를 소독하고 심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병에 걸린 잎은 모아서 태우거나 이어짓기를 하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깜부기병은 주로 이삭에 많이 발생하고 병균 침입으로 발생합니다. 흰색의 연한막이 생기다가 검은색으로 변화되어 막이 터지면서 검은색 가루가 날리게 되는 증상이 있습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종자 살균제에 의한 분이처리 및 코팅 방법으로 소독하고 파종을 하는 방법이 있으며 구아니딘계 살균제를 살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명나방은 단옥수수 재배 시 많이 발생하며 유충이 이삭 속에 파고 들어가 상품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수확 이십 일 전까지 일주일 간격으로 이 회에서 삼 회 침투성 살충제를 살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화기 이후에는 유독성 살충제 살포는 금지해야 합니다. 오늘은 옥수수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